아니 뭐야? 아, 야 체스터 뭐야 임마! 아, 왜 하필이면 랭커가 걸린 거요? 이거 뭐요? 저기요 선생님, 그 사진 한 장만요, 사진 한 장만. 아, 이거 어쩔 수가 없다. 사진 찍어야겠다. 반갑고. <laughs> 아니 여기서 왜 체스터를 만나는겨? 그래 스터야, 한번 제대로 가보자. 3, 2, 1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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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지금부터 실력전입니다 여러분들. 스나이퍼 뭐야? 그러지 마세요, 그러지 마세요, 그러지 마세요. 따다다다다. 컷! 체스터 컷! 체스터 컷! 아하, 스터님! 저 폭탄입니다, 폭탄. 아, 폭탄은 못 참거든요, 또. 쑥, 쑥, 쑥. 오, 스터형, 그러지 마. 스터형, 그러지 마. 스터형, 그러지 마. 아! 아! <laughs> 아니, 단검? 아니, 카람빗? 오케이. 야, 그럼 나도 스나이퍼다잉? 저도 스나이퍼 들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올라올 텐데?
안녕히 가세요.
어? 게스터. 아니, 야, 체스터 왜 이렇게 잘해? 아니, 이럴 수가. 아, 근데 저기요, 근데 위로 올라가는 거는 좀 그만하시죠, 선생님? 어디 있니?
응, 아니야.
응, 아니야. 안녕히 가세요.
아! 이럴 수가, 이럴 수가! 아이, 선생님, 그러시면 안 되는 거죠. 아, 이렇게 나오시면 저 참을 수가 없습니다. 오케이, 이득, 이득, 이득. 컷! 와, 근데 폭탄이 진짜 사기긴 하다. Wow, wow, wow. 아니, 이러면은 오늘 영상은 체스터랑 1대1 말고 체스터랑 듀오 해야겠는데? 선생님, 저 버스 타고 싶습니다! 스나이퍼는 아니죠, 선생님? 이거 칼빵인데, 느낌이? 느낌이 칼빵이에요, 여러분들? 나와 보던가. 와! 인정한다, 인정해. 너 잘한다. 서. 아, 잘하긴 하네, 확실히. 이거 스나이퍼? 스나이퍼의 위험?
뭐?
아, 이거 어떻게 날아간 거예요? 에, 뭐야? 아, 저런 게 어딨어요? 아니, 선생님! 또둥. 와, 아니, 선생님! 도끼로 어떻게 나는 거예요, 그거? GG, 녹화 중이십니까? 아, 나 박제당했잖아, 체스터한테. 아, 나 진짜. 아, 근데 선생님, 저랑 듀오 좀 하시죠. 이거 유튜브각 레전드로 나왔는데, 이거. 듀오 하면은 이거 또 야무질 것 같긴 한데, 아! 저 곧 가야 돼서 못해요.
응, 아니야.
아, 저 죄송한데, 세 판 정도만 좀 같이 하면 안 될까? 선생님, 제발!
A few moments later.
나에서!
세 판 정도 녹화 게이득 게이득. 그 이제 체스터 형님도 이제 칼찌 잘하니까 예, 칼찌 듀오로 갑시다. 아, 여러분들 이거 진짜 못 참거든요. 저도 한 칼찌 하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, 가보자 체스터야. 아, 이거 절대 못 참는다잉. 아니 선생님, 아레나요? 아니 아레나 맞아 이거? 아니 아레나에서 칼찌 하는 사람은 또 처음 보네? 아니 이 형님 뭐야 도대체. 테스터 보여주나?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칼찌 듀오 4 4. 안녕하세요 선생님들. 반갑습니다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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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일단 칼찌는 야, 일단 기다려봐. 칼찌 기다려봐. 칼찌 기다려봐. 야, 일단 다 죽여버려. 지금부터 칼찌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못 참거든요. 슛, 슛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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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친구들 미끼를 많이, 안녕하세요, 손. 아, 네. 한 대. 한 대. 오케이, 컷. 삭, 체스터 형님! 잡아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Let's go, let's go. 오, 쉣. 안녕. 이러면 팍! 우리 칼찌 듀오거든요. 빵! 딱! 컷! 우리 말도 안 되는 칼찌 듀오인데 어쩔 건데 얘들아. 아니 못 막아 이건. 서, 서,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일단 때려, 일단 때려, 일단 때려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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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죽였고 한 명. Let's go, let's go. 칼찌, 칼찌, 칼찌. 칼찌로 죽여, 칼찌로 죽여. <laughs> 미쳤습니다, 미쳤습니다. 절대 질 수 없는 조합이거든요. 다다다다다다당. 아, 안녕하세요 선생님. 선생님 그러시면은 저, 어? 아니 뭘로 죽인 거야? 아니, 아니 선생님, 아니, 엥? 역시 체스터다. 미쳤다, 미쳤어. 저 이번에 단검으로만 가겠습니다. 선생님의 이 뜻을 받아서 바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벌에 한 명 어디 있냐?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아니 선생님! 아니 그럼 저도? 아! <laughs> 단검으로 다 죽였어요. 또둥. 아, 말도 안 됩니다. 아, 여러분들 아쉽게도 칼찌 마스터 체스터 선생님은 예, 녹화를 종료하고요. 아, 이거 안 되겠다. 권루트 또 칼찌 보여줘야죠, 여러분들. 아, 나 혼자 돌릴 거야. 에이, 나중에 체스터 선생님 부르겠습니다잉. Backroom으로 갑시다 선생님. 가볍게. 그래. Backroom으로 가고, 여기가 또 제 메인 스트리트거든요. 메인 스트리트. 이거 참을 수가 없죠. 전쟁의 뿔 갑니다. 전쟁의 뿔. 저기요 선생님, 자신 있나요? 싹싹 무빙 무빙. 뭐야? 아니 뭐 폭탄 썼는데 저 친구? 어우 쉣!
투! 컷! 아니 선생님, 그렇게 막 돌아다니시면 안 돼요. 여기 위험한 구간입니다. 4, G, let's go, let's go. 아! 어? 아니 이 자식 봐라. 칼전을 해? 친구야, 칼전하자, 칼전. Knife vs knife. 오케이, let's go, let's go. 삭, moving, 삭. 그거 아니에요, 그거 아니에요. 삭, 삭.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어? 삭, 삭 하다가 G 한번 해가지고 타! 컷! 야, 이 친구 잘해. 야, 나 오랜만에 손에 땀 흘리고 있다. 땀 흘리고 있어? 안 보이겠죠, 당연히? 4, 4. 한 대. 아, 까비? Moving, moving. 야, 얼음? 오케이, 얼음. 인정, 얼음 인정. 나도 G 썼으니까. 타! 컷! 아, 칼찌로 안 된다고요. <laughs> 점점점점. 아, 미안하다, 친구야. 아, 그래도 체스터 형님한테 배웠는데, 물론 제대로 배운 건 아니고 같이 게임했는데, 이렇게 내가 지면 안 되잖아. 이렇게 내가 지면 안 되잖아. 4, 무빙, 4, 지금. 오케이. 한 대. 빡! 아, 한 대 남았는데. 아하, 이렇게 나오신다라. 뿌뿌, 뿌뿌. 어리, 어리, 어리! 선생님! 아, 같이 얼었고요, 게이드. 삭삭 무빙? 삭삭 무빙? 아니, 네? 아니, 3대3까지 온다고? 아, 이거 말이 안 돼, 진짜. 간다. 4! 진지밖에 갑니다. 4! Moving! 아, 얼음으로 그만 흘리세요, 선생님! 아, 나 진짜. 4! 아, 한 대. 아, 까비. 타! 컷! 너가 뒤로 돈 틈을 타서. 뭔 느낌인지 알죠, 여러분들? 너가 뒤로 돌면은 난 그냥 그대로 찌를 거야, 너를. 안 돼, 그런 거. 4! 선생님. 아, 제발, 제발. 아! 급사. 오케이. 야, 넌 진짜 안 되겠다. 아, 이러면 나도 이거 들 수밖에 없다잉? 얼음광선. 싹 무빙 치고, 지금. 지금 여기. 오케이! 너 죽었어, 이제. 지금! 아! 아! 교차로도 안 돼! 아! 교차로 걸렸어요. 아, 이러면 단검을 쓰기가 좀 어렵지만 여러분들, 저 이겨냅니다. 스나이퍼전? 스나이퍼전은 나 오히려 좋은데? 오히려 좋아요. 오히려 좋아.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아, 그러지 마시고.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 어디까지? 아니, 핵인데? 아니, 뭐야, 이거 핵 아닌, 아, 뭐지? 아니, 지멋대로 갑자기 올라가? 아, 이런 게 말이 되나? 아니, 엥?
어? 아, 야, 이거 핵이다. 아니, 누가 봐도 핵이죠, 이거. 오케이! 핵, 너 잘 걸렸어, 지금. 카타나 들어. 아, 이거 핵 이겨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거는 지금 칼. 어? 아, 나 반응 속도가 너무 안 좋은데? 늙어서 그런가? 바로 F 딱 했어야 됐는데. 아, 나 진짜 뭐 하세요, 권루트씨. 보이면 죽어요, 저. 보이면 죽어, 보이면 죽어. 살해당해, 살해당해. 어딨어, 어딨어. 여기다, 여기다. 아니, 핵이 그렇게 재밌니? 네? 재밌겠지, 너 입장에선. 그렇지만 이게 뭐가 재밌지? 나 진짜 게임하면 컷! 아, 일단 게임하면서 저는 핵 쓰는 게 뭐가 재밌는지를 모르겠어요. 일단은 무조건 헤드샷 판정이니까 이거 F. 아, help! 오! 살해당할 뻔? 오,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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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! 아니, shorty까지 헤드샷? 아, 진짜 너무한다. 야. 그래서 오늘 진짜 말도 안 되게 체스터 만나가지고 듀오도 해보고 뭐 그래봤는데 다음에는 누구 부를까요? 여러분들이 유튜브 댓글에 적어주시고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.